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야곱입니다. 야곱은 창세기 25장에서 50장에 나오는 성경에서 가장 많은 분량으로 소개하는 사람입니다. 야곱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또 그 12 아들과 함께 동시대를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영향력은 대단해서 하나님께서 야곱이란 이름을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바꿔주셨는데 그 이름이 국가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라는 사람의 영향력이 그만큼 컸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까닭은 성경 66권에서 나오는 많은 인물들은 다양한 유형을 보게 됩니다마는 야곱은 우리와 가장 많이 닮은 사람, 닮은 꼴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생은 우리 삶을 보여주는 하나의 모델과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조금 이해하고자 합니다. 이 야곱에 관해서 오늘 본문은 딱 한 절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25장의 분량에 소개되는 사람이 아브라함보다도 많고 다른 사람보다도 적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떤 구체적인 특정한 한 일에 관한 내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11번째 아들이 요셉인데, 요셉이 결혼해서 아들 둘을 낳았습니다. 그 첫째는 이름이 므낫세, 나중에 이스라엘 므낫세 지파가 됩니다. 그리고 둘째가 에브라임입니다. 우리가 구약에서 가끔 에브라임이란 이름이 이스라엘을 부르는 또 하나의 별명으로 보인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두 손자를 축복하는 그 내용, 그것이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의 특징은 인생 전부를 요약하는 것인데, 야곱의 이 한 사건 외에도 야곱에 대한 기억날 만한 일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든다면 그 꿈에 하나님이 하늘에서 사다리를 내려 보내주셔서 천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을 본 베델의 경험도 있고요. 또 그 얍복이라는 강에서 한밤에 야영하면서 하나님을 만나 사람으로 찾아오신 하나님과 씨름을 밤새도록 했던 그 내용도 있고요.
그 외에도 양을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 얼룩양을 교배했던 그런 일도 있고요. 또 외삼촌한테 어려움을 당한 내용도 있고, 또 뱃속에서부터 싸웠던 일도 많습니다. 우리가 아는 내용 중에 유명한 이야기들인데 오늘 본문은 그다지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는 그 요셉의 아들 손자에게 축복하는 그 내용이 야곱 인생의 전체를 대변하는 하나의 사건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여기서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저자를 통해서 야곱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그의 이야기를 하실까요? 첫째로 그것은 우리 삶인데, 첫째로 보면 21절에 보니까 여러분 야곱 앞에 믿음으로 야곱은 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야곱의 생을 하나님이 결산하시면서 믿음으로 살았다 이렇게 결산을 내리고 있습니다. 야곱은 욕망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재물을 많이 얻어서 부자 되려고 그의 고백대로 추위와 더위를 무릅쓰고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않으면서 물질을 모았던 사람입니다. 욕망의 사람입니다. 또 그 사람은 사랑의 사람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여성이 라헬인데 라헬 대신에 다른 여성을 얻게 되니까 그 라헬 때문에 월급 한 푼 받지 않고 14년을 아내를 얻기 위해서 봉사했던 사람입니다. 세상 천지에 아무리 사랑을 받아도 이런 연애를 해준 남자를 경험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이렇게 자신이 얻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는 강한 집념으로 일관했던 사람이라 그 사람의 인생 앞에 믿음이라는 단어를 붙이는 것은 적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야곱의 생을 믿음의 삶이라고 요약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은혜입니다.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온 날을 돌아보면 우리는 실제로 야곱처럼 욕망으로 살았던 날들이 더욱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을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늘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를 믿음의 사람이라고 결론을 내리십니다. 언제요? 21절에 보니까 죽을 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이후에 반드시 진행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을 성화라고 합니다. 한문이죠. 거룩하게 되어 가는 것입니다. 성화의 완성이 천주교는 죽어서도 진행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연옥이라는 장소를 합법화시킵니다. 아직 성화가 덜 돼서 죽었는데 연옥에 가서 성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그리 말하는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믿는 자, 신자는 죽음의 순간이 그의 분깃대로 성화의 완성입니다. 그리고 그 분량을 가지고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그 모습 그대로 예수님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야곱은 죽음의 순간에 그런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믿음의 대상은 죽으면 모두가 다 끝납니다. 돈도 끝납니다. 관계도 죽은 자를 도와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믿음의 삶은 죽음 다음에도 여전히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 나오는 사람들은 죽어도 병들어 죽지 않고 믿음을 따라 죽었습니다. 죽음의 침상에서 이걸로 끝이다라고 단정하지 않고 하늘 문을 활짝 열고 수고와 고생을 다한 성도가 주님 품에 들어오는 것을 기다리시는 천성을 믿는 믿음으로 그는 죽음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의 삶은 죽음이 끝이 아니고 오히려 죽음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지 생명의 죽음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때로는 죽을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한계 상황 너머까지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나 하나님은 거기서 더 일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죽고 믿음으로 살게 하십니다. 이것이 신자의 삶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여러분 지금 현실적으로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그 어둠은 하나님의 작업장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1장 1절에 2절에 나오는 용어에서부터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을 때 처음 상태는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공허가, 텅 빈 공허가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그 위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운행하셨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절망이라고 단정할 때 하나님은 그 너머에 있는 소망을 부활의 영광으로 믿게 하심으로 이루심을 믿으십시오. 나사로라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무덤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지 4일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시신이 부패하여 냄새까지 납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깨우러 가겠노라. 그때 제자들이 말합니다. 나사로는 죽었어요. 아니야, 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끝났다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아니야, 시작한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야곱이 욕망으로 얻은 재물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재물이 문제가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없이도 어떤 것들을 얻을 수 있지만 하나님 없는 재물들이나 권력들은 지속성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잠시 있다가 떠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면 정치가 바뀌고 권력의 구조가 바뀌고 심지어 나라가 바뀌어도 다니엘처럼 여전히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떤 여러분을 유익하게 하는 자원들이 사라질지라도 하나님은 자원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시기에 그 너머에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들이 있음을 믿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라입니다. 여러분의 삶과 저도 생의 결산을 뒤돌아보면 전부 다 믿음으로 살았어 라고 고백하게 되는 그 영광의 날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야곱의 인생의 결산은 축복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20절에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들었던 말씀을 보면 이삭이 야곱을 축복했습니다. 그런데 21절에 보니까 이제는 야곱이 그 손자를 축복합니다. 요약하면 축복을 받고 시작하고 축복하며 생을 끝냈습니다.
실제로 야곱의 삶은 다른 사람의 것들을 내 것으로 삼는 전문가입니다. 형의 장자의 명분을 거짓말로 빼앗고 외삼촌의 그 거대한 재물을 유전자 변형이라는 수법을 써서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노력했던 축복이 아니라 복을 가로채는 사람이어서 그의 이름이 발꿈치를 잡는 사람이라고 해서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아까와 같이 욕망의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한 것처럼 야곱을 축복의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까닭이 뭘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이 태어나기도 전에, 선과 악을 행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에 관한 근거를 세상에 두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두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기 전에 여러분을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그것이 축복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첫째에게 복을 주고자 하는 이삭의 마음까지 바꾸어서 야곱에게 복을 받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이 왕위로 기름 부음 받을 때 왕이 없었지 않습니다. 있었습니다. 존경받고 인기 좋은 왕이 있었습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지만 왕이 될 환경이 없었습니다. 신식말로 하면 왕의 티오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세우셨다고요. 우리 눈에는 내가 들어갈 공간이 없는 것 같고 나는 축복받지 못한 사람 같지만 여러분, 축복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복되게 하신다면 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타난 현상으로 내가 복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판단하지 말고 나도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내게 작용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아는 게 하나 있다. 어떻게 하실지는 모르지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어떤 자에게? 그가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행하는 자에게 이 하나님의 섭리가 진행하고 있다.
과정을 모른다, 방법을 모른다, 어떻게 하실지는 모른다. 그러나 안다. 선을 이루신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고 영혼의 어둠이 엄습올 때마다 강력하게 물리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축복입니다. 그런데 축복받은 야곱은 그 축복도 신비로웠지만 자신이 축복하는 것도 매우 특이한 사례였습니다. 야곱이 손자들을 축복할 때 창세기에 소개된 내용은 늙어서 앞이 안 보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처럼 돋보기가 없을 테니 안 보이면 못 보는 거지요. 그래서 요셉은 아버지가 실수할까봐 아버지의 오른손이 올라가는 곳에 장자인 므낫세를 세워놓고 아버지의 왼손이 가는 곳에 둘째 아들인 에브라임을 세워놓고 데리고 와서 축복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 팔을 보세요. 야곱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른손이 므낫세에게 가지 않고 에브라임에게 가는 것입니다. 왼손이 에브라임에게 가지 않고 므낫세에게 가는 것입니다. 요셉이 정색을 하면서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잘못 손을 얹으셨어요. 그때 야곱이 내가 안다, 내가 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근데 여기에 중요한 까닭이 있습니다. 12아들을 축복한 내용을 생략하고 왜 이 손자에 관한 축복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정확하게 이 손자들은 혼혈아들입니다. 요셉이 애굽의 여성인 아스낫과 결혼해서 낳은 아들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스낫은 창세기에 보니까 애굽 종교 온이라는 종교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스님의 딸이었습니다. 거기다가 고대 종교의 문서에 의하면 보디베라의 딸이라고 하는 것은 그녀가 보디발의 수양딸이었다는 사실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보디발이 요셉이 억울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입증해 주려고 자기 수양딸을 중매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의 12지파가 구성되는데 혈통 중심이었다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그 지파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성경을 잘 모르는 불신자들께서 우리가 왜 이스라엘 종교를 믿느냐고, 우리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대한 얘기를 듣지 않냐고 말하지만, 요셉의 아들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훗날 12지파의 각 지파가 되었습니다만 그들은 정통 혈통 히브리인이 아닙니다. 야곱이 그들을 따로 불러 축복한 것은 성경에 그 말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손을 대고 이들로 나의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하면 정통 히브리 가문, 하나님의 구속의 백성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그렇다면 야곱이 축복한 축복의 중요한 내용이 뭘까요? 돈 많이 벌라고 할 걸까요? 요셉의 아이들은 이미 오렌지족입니다. 국무총리의 아이들입니다. 부러울 것이 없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므로 그 아이들한테 더 좋은 것을 축복해야 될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 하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안에 들어가는 것, 구원. 이것을 야곱이 축복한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이 이야기를 따로 떼어놓는가 하는 것을 이제야 여러분 알 것입니다. 12 아들들은 정통 유대인들로서 히브리인으로 누가 의심하지 않습니다마는 그 손자들은 하나님의 백성 바깥에 있을 수 있으므로 야곱은 그들을 위해서 구원을 축복한 것이었다면 야곱의 마지막 생에 가장 큰 열망, 욕망은 물질도 아니요, 권력도 아니요, 이성도 아니요, 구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성화가 무엇일까요? 찬송가에 나온 것처럼 이전에 좋던 것이 이제는 값없어지는 것이 성화입니다. 그리고 가장 귀한 선물, 생명인 구원을 최고의 보물로 여기는 것, 이것이 성화의 절정입니다. 야곱은 생애 마지막에 모든 열망과 욕망보다 하나님의 백성 되어 천국으로 가는 것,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것을 가장 귀하게 여겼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것이 보물 1호입니까? 소원이 거듭난 것이 야곱의 생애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또 하나 있다면 아이들을 이렇게 똑바로 앉혀라, 내가 불편하니까 내가 그렇게 축복하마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긋맞긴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삭도 육신적으로는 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둘째가 복을 받았습니다. 야곱도 육신적으로는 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복을 받았습니다. 자기 12아들 중에 첫째 아들은 아니었습니다. 셋째 아들 유다는 구속사의 어른이 되었습니다. 레위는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어근 맡겨놓고 이 아이들도 하나님의 예상 외의 축복으로 살기를 축복했습니다. 이 말이 뭘까요? 야곱이 자기 생을 돌아볼 때 내가 오른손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된 것 하나도 없어. 똑바로 걸어갔는데 이 길이 아니었고 하나님이 다른 곳으로 인도하셨어. 내 생을 돌아보면 내 계획대로 된 것보다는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된 것밖에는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론이 뭘까요? 은혜였습니다. 내 계획대로 된 것보다 계획대로 안 된 게 훨씬 더 많았는데 그 일을 통해서 자녀를 얻었고 재물을 얻었고 민족을 얻었고 하나님의 구속의 구원의 계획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자기 인생의 최종 고백을 어긋 맡기면서 하는 말이, 우리는 똑바로 가기를 원하지만 삐뚤어지고 어긋 맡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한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손자들도 자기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축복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생애 다 살고 난 뒤안길에 하나님 앞에 서서 할 수 있는 말은 오 주님, 지금까지 은혜로 이끌어 주심을 찬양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의 축복대로 에브라임은 그냥 에브라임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별명으로 불리울 만큼 하나님께서 정통 12지파 안에 들어가도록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알지 못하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비밀한 은혜가 우리 인생에 작용함을 믿으십시오. 은혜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웃을 진심으로 귀하게 대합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분쟁과 투쟁과 수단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얻고자 하지 않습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너그럽고 넉넉합니다. 여러분, 은혜로 사십니까?
은혜의 삶의 최종적인 결론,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해 주신 하나님, 축복의 사람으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 은혜의 사람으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야곱의 최종 인생의 결론이 뭘까요? 그는 죽음 직전에 침상을 의지해서 일어나 앉았다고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는 그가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배했다고 했습니다. 이 특별한 구별의 의미가 있습니다. 창세기 32장에 보면 10절에 야곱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걷는 사람인데요. 이렇게 하나님이 제게 주셨습니다. 그는 자기가 인생 출발할 때 호신용 무기로 하나 잡았던 지팡이 하나를 자기 자원이라고는 그거 하나밖에 없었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러면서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래서 창세기는 침상에 앉았다고 되어 있지만 히브리서는 그 지팡이에 의지하고 내게 있는 가장 작은 수단이지만 내게 있는 작은 수단 하나로 최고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뭐냐? 그것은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다. 내가 마지막 순간에 내게 남았던 것은 평생을 함께했던 마른 막대기 하나인데, 주여, 내 것이라면 내 것인데 내 것을 가지고 당신께 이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경배하나이다 라고 21절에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면서 생을 마쳤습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는 먼 훗날에 경험할 수도 있을 것이지만 오늘 본문을 미리 알게 되는 까닭이 뭘까요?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은 믿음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축복 가운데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그리고 그 축복도 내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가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야곱처럼 내 작은 수단을 가지고 나와서 그 머리에 의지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이 은혜에 감사한 경배가 여러분의 삶에 가장 중요한 일들이 되어서 그 경배로 인해서 여러분의 약한 믿음이 더 강해지고 축복을 다시 한번 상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날마다 날마다 생명의 힘으로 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